안녕하세요. 두 공주님의 엄마 한의사 해봄한의원 최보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나이 시기별로 달라져야 하는 소아성장치료 마지막 편으로 정상사춘기가 시작되는 시기, 그리고 성장판이 닫힌 이후 소아성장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춘기가 시작되고 약 이 년 동안의 기간은 급성장기 시기인데요. 즉 일 년에 칠에서 팔 센티미터 이상 자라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급성장이 없는 경우, 즉 세 달에 이 센티미터 이상 자라지 않는 경우에는 소아성장 치료가 필요합니다. 급성장기 이 년 동안 보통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자랄 수 있는데요. 급성장이 일어나지 않으면 체중 키가 오에서 칠 센티미터가량 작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아이들의 경우 소아성장 검사를 해보면 성장 호르몬 수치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소아성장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뼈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이 년 이상 빠른 경우인데요. 정상적인 시기에 사춘기가 시작되었더라도 뼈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빠르게 되면 성장판이 닫히는 시기가 빨라져서 최종 키가 오에서 칠 센티미터가량 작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아이의 경우 여자아이는 초경이 시작되고 난 이후, 남자아이는 변성기가 시작된 이후에는 키가 거의 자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사춘기가 시작되면 성장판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사춘기 시작 키가 작은 경우인데요. 사춘기가 여자아이는 백사십 센티미터 이하, 남자아이는 백오십 센티미터 이하에 시작되는 경우입니다. 보통 사춘기가 시작되면 여자아이는 이십 센티미터가량, 남자아이는 이십오 센티미터가량 성장하고 성장이 멈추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춘기가 시작된 시기에 아이 키가 작다면 소아성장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춘기가 시작된 시기에 소아성장 치료는 성조숙증에 준하는 치료, 체질 건강을 개선시켜주는 치료와 성장을 돕는 한약으로 처방합니다. 사춘기가 시작된 경우 성조숙증에 준하는 치료, 즉 사춘기의 진행 속도를 늦춰주는 치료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하는데요. 그래야지만 아이가 키가 자랄 수 있는 기간을 늘려 최종 키가 커질 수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의 수치가 떨어져 있다고 성장 호르몬을 올리는 치료를 하게 되면 성호르몬의 수치도 같이 올라가서 최종 키는 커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돕는 한약은 성장판으로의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처방으로 처방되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장치료 노하우가 있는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여아 만 십이 세 이후 초경이 시작된 이후와 남아 만 십사 세 이후 변성기가 시작되고 약 육 개월 정도 이후의 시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시기는 성장판이 거의 닫힌 시기로 어떠한 경우에는 단 일 센티미터도 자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아성장치료는 이 시기 이전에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도 치료를 하게 되면 최종 키가 커질 수 있는 마지막 시기이기도 합니다. 성장판이 거의 닫힌 시기 소아성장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치료에 앞서서 아이의 성장판을 검사해서 키가 얼마만큼 클 수 있는지를 확인한 후 치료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장판이 조금이라도 열려있는 경우 치료와 노력을 통해서 약 오에서 칠 센티미터가량 최종 키를 키울 수 있습니다. 성장판이 닫힌 경우에는 이에서 삼 센티미터가량 키가 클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삼 개월 정도를 치료를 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이상 키가 자라나는 경우 성장 치료를 이어가기를 권유합니다. 성장판이 거의 닫힌 시기 소아성장 치료는 아이의 체질, 건강을 개선시키면서 성장을 돕는 한약으로 치료합니다. 이미 사춘기가 많이 진행된 상태로 사춘기의 진행 속도를 늦춰주는 치료보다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켜줄 수 있는 한약과 성장판으로의 영양도 함께 공급할 수 있는 성장 복합 처방으로 처방합니다. 그래야지 아이의 성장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일 센티미터라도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소아 성장 치료는 한약뿐만 아니라 운동, 생활습관, 식습관 개선도 반드시 병행되어야만 잠재되어 있는 성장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데요. 이 시기는 이미 사춘기가 많이 진행된 상태로 자아가 강해져 부모와 의견 충돌이 많은 시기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아 성장 치료의 필요성 여부는 아이가 스스로 결정하고 성장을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나이 시기별로 달라져야 하는 소아 성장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추워진 날씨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아이들이 집안에만 머물면서 활동량이 줄어들고 성장 속도도 더뎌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좋은 단백질과 칼슘으로 아이들의 식사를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고 아이들과 함께 쭉쭉 성장 스트레칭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